일단 아바타부터 200만 보조로 해야 되나? 자, 보세요. 존나 많이 는 걸 보여줄게. 자, 여기서 나가려 그러면 어떻게 해? 이거 눌러야 되지. H컨.
근데 바로 캐릭터 변경 누르셔도 되는데.
H컨. 아, 나 솔직히 근데 아바타에서 전설 진짜 흔히들 말하는 자연산 먹고 싶어요, 형들. 진짜 존나 먹고 싶어, 진짜. 나는 솔직히 자연산이 너무 안 나와. 예, 아바타 장판 깔고 탈 것 중복 2개 있습니다, 형님들. 참고로 탈 것 중복 2개 있으니까 잘하면은 마일리지 써가지고 잘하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솔직히 제가 요 근래 물어봤는데 탱이가 잡으면 1대1로 거의 다 이기고 귀신이 못 이기고 랑찌랑이 이기고 지고 한대요. 딱 그냥 그거 말고는 1대1 제대로 만나면 다 이기지.
뜨딘 캐릭터
뜨딘 캐릭도 이기고 지고 해? 아니면 저?
이기고 지고요.
이기고 지고 해? 그냥 뭐 거느냐에 따라 틀린 거야? 지금 그런 상황인데 제가 만약에 여기서 파락새에 탈 것이나 뽑죠. 1대1 그냥 다 이깁니다. 형들. 무막 뽑고 파락새 탈 것 신화만 뽑으면 1대1 다 이겨요, 제가.
형 이제 방 바꾸는.
근데 오딘이 대박인 게 솔직히 웬만큼 진짜 말도 안 되는 갭 차이 아니면 다 싸움이 된다는 거. 맞죠? 말도 안 되는 갭 차이 아니면 다 싸움이 돼요. 현질한 사람들한테 현타게 오는 게 맞는데 솔직히 돈을 얼마 안 써도 돈 쓴 사람을 잡을 수 있잖아, 오딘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차피 센 사람들도 너무 갭 심하면 지도 재미없어. 솔직히 나중 되면. 왜냐면 갭이 너무 심하면 나중에 사람들이 못 쫓아오니까 안 한다고. 그것도 이게 적당선이 있어. 이게 캐릭 밸런스가 장점이 다 있더라고 보니까. 어! 차! 뭐야 이제 구면인데? 아니 씨발 이 새끼들만 나와. 이 새끼가 이제 안 좋아하는 거 보소? 싸가지 존나 없어졌다? 야 이 새끼야. 컨셉이 임마 내가 임마 무뚝뚝하고 네가 임마 설레발인데 이 새끼가 가만히 있어 떴네? 이러고 있네. 싸가지 존나 없네? 많이 컸다? 일단 오늘의 목표는 200만에 전설 4개 정도 해가지고 13장판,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목표는 14장판이거든요. 풀장판이 되면 좋겠지만 목표는 14장판이야. 왜냐면 그때 또 붙으니까. 그리고 아마 방송하시는 분들이 도와달라 그러면 탱아 도와줘 하면 아마 이 캐릭은 내가 렙업에 상관없이 다 도와주러 가라 그랬거든요.
동인이 싸움은 제가 못 도와줘요.
왜?
그러니까 동인이가 주 컨텐츠가 이제 뭐 이런 표현하면 좀 이제 마바리 싸움 하거든요.
뭐.
근데 제 캐릭 가는 순간 이제 급이 되는,
아, 전투가 또
그러니까 제가 방해가 돼서 그냥 안 가거든요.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 캐릭이 도와줘 버리면 저쪽에서는 막 귀신 캐릭, 뜨딘 캐릭, 눈이슬 캐릭 이런 캐릭이 와버리니까 그러면 이제
예. 방해가 돼요.
동일이 요즘 게임 존나 행복하게 하지 않아요? 그냥 그렇게 얼굴 붉어지고 700번 죽었다. 그런 게 재미야 형들. 맞잖아. 그런 걸 보는 거지. 그래 형들이 뭔가 착각하는데 내가 진짜 웃긴 얘기 하나 해줘. 이 캐릭 메인 퀘가 얼마 전에 끝났어. 왜 못했는 줄 알아? 메인 퀘 이렇게 딱 가지.
12시간씩 12시간.
그럼 저 위를 보지. 그럼 적혈 보조들이 이러고 서 있어. 똘끼100% 메인 퀘 못하게 하려고. <laughs> 메인 퀘 자리마다 보조들이 서 있어.
사랑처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진짜로.
동일이 지원 좀 해줘. 열심히 하는데 돈이 없어서 힘들어해.
신화길드 개새끼들이 진짜 정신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메인 퀘 끝난 지 얼마 안 됐다니까?
부활카드로 다이아 엄청 캔다.
이 캐릭이 메인 퀘 못 밀어가지고 그 봉인석 못 풀게 하려고. 사또도 아직까지 그래서 메인 퀘를 못했다니까. 우리 열이 저쪽에서 퀘스트마다 이거를 이러고 있어.
저 할 때는 12시간씩 교대해놨어요.
아 교대하면서 할 수가 없어. 존나 빡세다니까 형들. 이 캐릭도 몇 번, 이거 한 수백 번 누웠어 이것도. 근데 나는 그런 게 좋아. 이거는 적혈을 내가 욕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렇게 적혈이 열정적으로 하는 팀이라서 좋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게임은 저렇게 해야 돼. 이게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이건 욕할 게 아니야. 상대 메인이 크는데 씨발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나는 그래서 저렇게 하는 방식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원래 게임을 할 때는 미친 듯이 해야 돼. 그게 왜 취조래? 당연한 거야.
저희는 여러분들 감정 싸움 같은 거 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간질 안 통해 안 통해. 이간질 하지 마세요. 아, 우리 인주.
야 목소리가 그냥 이간질 하려고도 야 절대 못하겠다. 이제 꽃님님이지 목소리. 이간질 못하지. 그렇지 이간질은 하지 마 형들. 그러니까 제발 적혈이랑 우리는 치열하게 싸우고 분명히 제대로 싸울 거고 열심히 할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막 와가지고 계속 누가 우리 열을 죽여. 그렇다면 그 방송하시는 분 욕하는 건 좀 오버야. 왜? 우리도 똑같이 가서 죽일 거거든. 진짜 지독 게임 내에서는 지독하게 하지만 적어도 사람 인간관계에서는 이간질을 하지 마세요.
야 이 개새끼야, 역전이다. 똘끼 대가리 컷!
컨셉이 맞지?
그 필메는 질차 확실해라. 대가리 잘라버려.
근데
<laughs> 그냥 이제 합성할 거예요. 500만까지만 하고. 근데 솔직히 나 몰랐거든. 필메 완전 겜창이더만. 존나 하더만 게임. 난 몰랐어. 완전 개겜창인던데? 걔도?
게임에
존나 열심히 존나 완전 진심이더만. 아 난 그런 게 너무 좋거든. 왜 좋냐면 그런 친구들이 졌을 때 진짜 진심으로 빡쳐하거든. 진심이니까. 그런 애들 역전하는 맛이 솔찬해. 또 이렇게 방송하는 사람이 이제 졌을 때 그 맛이 있거든. 그 진심인 사람 눈물 쏙 나오게. 역전 못해 2인원으로 힘들어요. 그래도 자 다시 한번 이거는 또 짜세지만 진짜 그래도 혹시라도 이 새끼 잘하면 우리 이쪽이 지금 전설열이 역전할 수도 있지 않을까, 혹시라도 싸움이 나중에 보스라도 뺏을 수 있지 않을까, 형님들의 마음속에 1%라도 그런 생각이 있다면 성공이야. 이거 아무도 못하는 거거든. 기다려봐. 그리고 하나만 얘기를 드릴게요. 적혈분들 제가 MMO를 오래 해본 결과 처음이 어렵습니다. 딱 한 번. 딱 한 번만 이기면 그때부터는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될 거야. 그 한 번이 존나 어려울 거야. 근데 그거는 빼먹기가 아니라 전면전에서 딱 한 번.
모아서 할까? 아, 생각보다 합성이 너무 안 돼가지고 짜증나가지고 너무 조금 나올 것 같아서. 와! 이번에 4마리 주겠지. 자, 평균을 맞춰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한 번 안 나왔다고 징징대지 마. 뺨때기 쳐버릴라니까. 어차피 맞춰줘. 평균이야. 하나, 둘, 두 개 평균. 6마리 나왔으니까 두 번 망해도 돼. 맞잖아. 그러면 딱 두 번 평균 채웠죠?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뭐야, 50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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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필메야 너무 많이 쓴 거 아니냐? 어? 앞으로 돈 많이 쓸 텐데. 아유, 우리 필메 고맙습니다. 우리 적혈이지만 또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야, 필메 싸가지 있으니까 질차 타죠. 추노까지는 하지마. 싸가지 있으니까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어, 허락한다.
근데 저는 원래 질차사 안 해요.
어, 오케이. 구독하고 필메. 어?
저요?
어, 구독해. 안 했어?
그건 제 마음 아닌가요, 형님? 근데?
이 새끼 약간 감정이 있네. <laughs> 이 새끼, 아니, 그러니까 게임하는 애들이 이래요. 이게 칼을 섞다 보면, 아유, 아마추어 같은 새끼. 감정을 섞지 마, 이 새끼야.
아니, 감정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새끼 감정이 있네. 에이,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좀 약간 가스라이팅 하시는 것 같은데.
아야, 아니야. 뭐 가스라이팅을 해.
구독은
똘끼 대가리 컷! 카우 다이 컷 컷 컷! 뚝배기 컷!
구독
그래, 구독해놨지? 그래, 잘했어. 그 구독은 매너야.
예전에 놨어요.
아니, 토루, 야, 토루 구석 유튜브 하시는 분들 싹 다 구독해.
형님.
어? 그 매너지, 그거 서로 간에. 몇 번 도전하나요, 이거? 7번밖에? 이거 그냥 뽑자. 100만 더 뽑아야 돼, 이건. 맞지? 100만 더 뽑아가지고 해야 되겠다. 시원시원한 남자니까. 그럼 빨리 할게요, 일단. 아, 다행이다. 일단 한 마리. <laughs> 아, 일단 한 마리. 제발, 일단 한 마리.
없는 거예요.
초면이야?
없어요.
초면이야! 자, 일단은 컬렉션 초면입니다. 오! 싸가지 많이 나오네.
여러 번 하시죠.
딱 4번. 어? 아, 200만에 3마리야. 족같. 아, 개빡치. 일단은 씨발 교체비라도 아끼게. 제발 초면.
오, 초면.
초면? 초면이야! 컬렉션 박아봐라. 죽여봐라. 오케이. 일단 11장판 현재 5일 뒤에 신규 아바타 나오는 거 알아요. 아, 잠깐만. 아우, 전설 탈 것 합성도전 6번, 9번 남았네.